안녕하세요. 사료로 알아보는 한국사, 오늘은 갑신정변과 그 주역들이 발표한 14개조 개혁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개혁안 중 주요 내용을 녹음으로 들어보겠습니다.
갑신정변과 정령 14개조의 주요 내용. 1항 대원군을 청국에서 며칠 안에 모셔온다. 2항 문벌을 폐지하고 인민 평등권을 제정한다. 14항 의정부와 6조 외에 불필요한 관청은 모두 혁파한다.
자, 이상이 갑신정변 때 발표된 14개 내용 중 핵심 내용들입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 조항들이 어떤 정치적 의미를 담고 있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1항의 흥선대원군의 귀국은 곧 청나라와의 사대관계를 청산하겠다는 선언이었고, 2항 문벌 폐지란 조선사회를 평등사회로 만들겠다는 혁명적 의지를 담고 있었으며, 또 14항 관청 혁파란 국가기구를 정리해 효율적인 국가 운영을 꾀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자, 어떤가요? 생각해보면 이 개혁안들이 과연 140여 년 전에 발표된 것이 맞는가 할 정도로 지금 들어도 놀라울 만큼 선진적이고 체계적인 개혁안이었던 것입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 내용들이 발표된 갑신정변을 AI 필쌤의 설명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AI 필쌤입니다. 갑신정변이란 이름 그대로 갑신년, 즉 1884년에 일어난 정치적 변란을 의미합니다. 이 정변을 주도한 세력은 김옥균, 박영효 등 당시 조선의 젊은 정치인, 즉 급진개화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조선의 느린 개화 속도에 불만을 품고 일본의 지원을 받아 우정국 낙성식에서부터 정변을 일으켜 고종을 속이고 궁을 장악하여 14개조의 개혁안을 발표합니다. 하지만 곧 민비가 청의 진압군을 요청하여 결과 정변은 3일 만에 실패로 끝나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그렇습니다. 갑신정변이란 급진개화파들이 일으킨 3일천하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참신하고 혁신적인 개혁안이었음에도 왜 갑신정변은 실패로 끝났을까요? 그것은 일본의 배신, 서두른 개혁 등 많은 이유를 들 수 있지만 가장 큰 원인은 바로 민중의 지지를 얻지 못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개혁이란 대중의 공감 없이는 절대 이루어질 수 없다는 사실을 그들은 놓쳤던 것입니다. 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지나간 역사를 통한 교훈을 지혜로 다시 되새겨보면서 사료로 알아보는 필쌤의 한국사 교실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